오늘은 교회력을 따라 온 교회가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그러나 오해하거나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은 맥주가 아니라 맥추입니다. 둘 다 보리와 상관이 있는 말이기는 하지만 맥주 감사주일이 아니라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봄절기에 파종한 보리를 추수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죠. 이스라엘에는 1년에 세 번씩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제사를 드리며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절기가 있었어요. 첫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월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 400년 종살이를 벗어나 구원을 얻게 된 사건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둘째는 맥추절인데 유월절 어간으로부터 7주를 계수하여 지킨다 하여 칠칠절, 또 50일째까지 계수하여 지킨다 하여 오순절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말씀드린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봄절기에 파종한 보리추수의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예요. 세 번째는 장막절 또는 초막절이라 부르는 절기인데 보리 추수가 다 끝나고 나면 다시 이스라엘은 넉 달간의 여름 농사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가을이 되면 여름 농사에 익은 곡식을 추수하여 곡간에 저장하면서 한 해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장막절, 이 세 절기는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당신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킬 것을 명령하신 절기로서 이 절기에 공통점이 있다면 감사절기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절기를 통해 가르치고자 했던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백성 되기를, 감사하는 백성으로 살기를 주님은 기대하시고 바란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는 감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표식이다라고 하는 의미 있는 말을 들려줘요. 신앙의 성숙함은 감사할 때 드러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감사는 성숙한 신앙의 척도가 될 뿐만 아니라 신앙의 열매요 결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신앙생활의 핵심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이 확실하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들려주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보면 감사하라고 하는 그 단어가 명령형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여 드러내시며 명령하신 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감사하라라고 하는 그 단어 안에 앞에 붙어있는 그 단어입니다. 범사에, in all circumstances, 모든 상황 속에서. 형통할 때 감사하라, 풍요할 때 감사하라, 건강할 때, 일이 잘 풀릴 때 감사하라, 부흥하고 성장할 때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면 우리가 정서상 받아들이기가 조금 부드럽고 쉬울 텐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정하신 확실한 뜻은 뭐냐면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말은 어떤 조건과 상황이 우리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흡족하게 하는 조건의 수준이나 환경의 정도에 상관없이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이나 조건에 상관없이 그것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이 감사를 명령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바로 우리의 순종입니다. 감사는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반응이며 주님의 명령에 대한 우리의 순종의 반응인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은요, 범사의 주권이 주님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형통과 부요함뿐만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도 주님 안에, 주님의 주권 안에 있다고 하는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순풍뿐만 아니라 역풍과 이해할 수 없는 광풍이 불어올 때도 그것조차도 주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믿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도 그 허락된 그 고난과 그 역경 안에 담겨있는 그분의 기이한 섭리를 우리가 신뢰한다면, 그래서 더욱 그것을 통해서 나의 어떤 성장과 성숙함을 빚어내실 그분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정말 믿을 수 있다면, 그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가장 베스트로 바꿔버리시는 그분의 능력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깊이 기억하세요. 감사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것은 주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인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믿음으로 감사하며 감사로 순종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진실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그것이 은혜 받은 자의 마땅한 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식적으로 우리 생각할 때에 여러분은 감사를 어떨 때 합니까? 감사는 어떨 때 하는 것이죠? 누군가로부터 은혜를 받았을 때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죠. 은혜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누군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향해서 사람들은 흔히 참 무례하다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에 해당하는 헬라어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거저 베풀어주는 선행 또는 선물을 카리스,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감사가 사라지고 감사가 메말라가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은혜가 메마른 것이 아니라 은혜를 은혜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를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은혜를 마치 자기가 받을 자격이 있어서 받게 된 마땅한 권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부터 감사가 마르고 사라지면서 인색한 사람이 되고 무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맥추절은 유월절을 지낸 후 7주간의 보리추수에 감사하며 지내는 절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신명기 16장 9절을 보면 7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7주를 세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 세어본다는 것이죠. 카운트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난 7주의 날수를 단순히 의미 없이 카운트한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매일매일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헤아려 본다는 것이죠. 제가 언젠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헤아려 본다 또는 카운트해 본다, 세어본다, 생각하다라고 하는 think라고 하는 이 단어는 감사하다의 그 thank라고 하는 단어와 한 근원에서 파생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면 깊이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6장 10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절기를 지키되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누가 복을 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blessing, 복을 주심으로 그 소산을 거두며 오늘 우리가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주신 과거의 모든 매일에 담아있는 그 은혜를, 매일의 축복을 헤아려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또 헤아리면서 어떻게 하라고요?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리추수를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농사하는 농부는요, 절대적으로 하늘에 겸손하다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농부는 알고 있어요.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알고 있어요. 자기가 아무리 밭을 갈고 파종을 하고 거름을 주고 땀을 흘려도 하늘의 강권적인 도움이 없이는 절대적으로 농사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체험적으로 잘 알고 있어요. 하늘로부터 햇빛과 함께 때에 적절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주지 않으면 절대 좋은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풍성한 추수를 기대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부는 늘 하늘의 은혜 앞에 겸손하며 감사할 줄 압니다. 하늘의 은혜. 그러면 누가 하늘을 열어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비단 농사뿐이겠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자기가 빠꾸미처럼 알고 있다고 생각하던 바다에 대한 지식이 바닥을 치던 날이 있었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보지만 빈 그물을 걷어야 했던 그날의 그 공허함, 그 허탄함, 그런 베드로의 배에 예수님이 올라타시면서 도전을 하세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나름 고기 잡는 일에 과신하던 자신의 실력의 저 밑바닥을 알게 된 이후에 주님께서 다시 그에게 도전하시는 말씀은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러자 자기의 지식과 경험의 밑바닥을 이미 처절하게 경험했던 베드로가 무엇을 고백합니까? 밤새도록 헛되이 수고하여 빈 그물을 거두었으나 이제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이다. 그날에 베드로는 자기 한 배로는 채울 수가 없어서 다른 배까지 불러다가 두 배가 가득 잠기게 되는 자기 생애 최고의 만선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알게 된 거죠. 깊이 깨닫게 된 거죠. 바로 그분이 내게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바로 그분이 내게 복을 주셔야 한다는 것을. 바로 그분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한다는 것을. 나는 그분으로부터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그동안 내가 잡은 게 내가 잘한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내가 잘해서 쌓은 게 아니라는 것을. 그날의 베드로에게 일어났던 최고의 기적은 바로 그가 주님과 그분의 은혜를 깨달은 것입니다. 세운다고 무조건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요. 지킨다고 무조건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편 127편 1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주님께서 세워주셔야 풍성한 농장도 세워지고 주께서 지켜주셔야 그물도 지켜지는 것입니다.
맥추절을 지킬 때 7주를 계수하라 라고 들려주는데 정확히 어떤 날을 기준으로 세라는 것입니까? 12절의 말씀을 볼까요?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성경은 맥추절을 다루면서 예전 애굽에서 종살이에서 벗어난 옛 사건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파종한 것의 결실을 추수하여 누리는 어떤 삶의 현재적 축복 이전에 보다 근원적인 그리고 전체적으로 새롭게 된 옛 바로 그 구원의 은혜, 그 과거의 놀라운 유월절의 은혜 사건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애굽의 장자들이 죽어가던 날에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구원과 생명을 얻게 된 바로 그 날을 하나의 절기로 정하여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지키도록 명령을 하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원력인 니산월 14일을 유월절로 정하여 유월절 절기를 지켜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과 맞물려 있는 사흘째 되던 날 바로 16일부터 계수하여 7주를 세어 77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유월절과 맞물려 있는 16일은 초실절이라고 불리는 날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 첫 열매를 드리면서 지키라고 명령한 날이죠. 영적으로 얼마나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지 몰라요. 유월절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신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고 있고, 사흘 후 초실절은 죽음에서 일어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나의 삶 속에서 파종하고 수고하며 추수하며 누리고 있는 삶의 현재적인 축복과 은혜를 훨씬 뛰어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보다 근본적인 구원의 은혜, 우리의 존재적인 축복의 그 뿌리를 절대로 잊지 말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들의 누리는 그 어떤 은혜도 그 어떤 축복도 그 본질이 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때문에 비로소 은혜도 은혜가 되고 축복도 축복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받게 된 이 구원이 받을 수 없는 자들에게 거저 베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전적인 은혜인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매일매일의 삶 속에 누리는 모든 것이 그분이 세워주시고 지켜주신 그분의 은혜인 것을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은혜를 받은 자의 마땅한 바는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7주를 계수하여 감사하듯이 매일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늘 받은 은혜를 깊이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진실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둘째로는 사람은 진실로 감사할 때 최고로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해요. 그런데요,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서 감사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서 감사의 눈이 열릴 때 비로소 모든 범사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로 인해 온몸이 비비 꼬이며 말 한마디를 하려고 하면 죽다 살아나는 그런 고통을 겪어야 했던 1급 장애를 가지고 있는 한 자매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 의사가 집게로 뇌를 건드려 소뇌가 손상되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됨으로 인해 평생에 제 몸을 가누지 못하여 살아온 그녀는 아무리 똑바로 고개를 쳐들고자 해도 자꾸 옆으로 기울어져서 7살이 되도록 누워만 있었고 10살이 돼서야 가까스로 숟가락을 간신히 손에 쥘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자매의 집은 너무도 가난했고 설상가상으로 아버지는 폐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불행한 이 상황 속에서 부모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던 그녀는 결국 자살할 것을 작정하게 되는데, 적어도 죽기 전에 하나님 앞에 한 번쯤은 내가 당하고 있는 이 현재적인 이 상황에 대해 따져봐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하며 필사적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이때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이런 음성을 듣게 돼요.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고 또한 결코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 이후로부터 눈에 늘 감사의 눈물이 메마르지 않게 된 이 자매는 그 꼬이는 몸을 이끌고 고개를 어렵게 가누면서 뒤틀린 입으로 많은 이들 앞에서 이런 시를 읊게 됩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태어나면서부터 평범한 여인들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에 대해서 일찍 꿈을 접어야 했던 그 여인, 폐결핵을 앓고 있는 아버지와 가난에 찌든 가정에서 태어나 학교의 문턱을 한 번도 밟아보지 못했던 그 여인, 사람들 앞에 나서기 쉽지 않는 몰골을 가지고 고개도 제대로 가눌 수 없어 온몸에 일어나는 경련을 견뎌내야만 비로소 겨우 비뚤어진 그 입으로 말 한마디를 할 수 있었던 바로 그 여인, 그 여인이 공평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이 하나님께 감사를 선포하고 있어요. 그 여인이 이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 최고의 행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주변 환경을 불평하며 그것을 불우하게 여기고 그것을 자칫 자신의 타락과 방탕의 빌미로 삼고 정당화하려 하면서 God is unfair, 하나님은 불공평해요 라고 말하는 청년들을 향해 이 자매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이렇게 도전한 적이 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불공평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적어도 송명희 자매가 하나님을 공평하다고 고백할 수 있었다면 그 하나님은 분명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해 말 그 자매에게 목 디스크가 찾아와 온몸이 저려서 이제는 잠도 제대로 잘 수 없는 안타까운 상태가 되었을 때 한 기자를 만나게 된 그녀의 입술에서 툭 튀어나온 말, 조금 있으면 겨울이 다가오는데 길거리를 헤매게 되는 노숙자들을 그냥 거리에 두면 얼어 죽게 될 텐데 어떻게 하죠? 놀랍게도 그녀는 노숙자들을 걱정하고 있더랍니다. 그때 송명희 자매를 인터뷰했던 그 기자가 신문 기사를 마무리하면서 남긴 말이 이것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화려하게 치장한 여인도, 아무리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그 어떤 신부도 휠체어에 앉아서 고개를 흔들어대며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이웃을 걱정하는 이 여인보다 결코 아름다울 수는 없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아래서 감사의 눈이 열리고 감사의 입이 열림으로 최고의 행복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이 진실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지막 셋째로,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와 연결되어 있는 잘 알려있는 시편 말씀이 있어요. 시편 50편 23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감사의 능력을 약속하고 계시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역대하 20장을 보면 남유다의 아주 신실했던 왕 여호사밧 때 일어난 전쟁의 이야기를 수록하고 있어요. 모압과 암몬 그리고 세일산에 살고 있는 에돔 족속에 이르기까지 3개 연합군들이 유다를 침공하게 되면서 유다의 운명이 바람 앞에 놓인 등불처럼 큰 위기를 맞게 된 사건입니다. 이때 신실했던 요사밧 왕은 모든 여인들과 여아와 이 모든 어린아이들까지 하나님의 성전 앞으로 모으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기 시작해요. 역대하 20장 9절의 말씀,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요사밧 왕은 옛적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신명기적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요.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예전에 선지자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땅에 재앙과 난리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임할 바로 그때라도 주의 이름이 있는 바로 이곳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환난 가운데서 부르짖게 되면 주께서 들으시고 구원하리라 약속했지 않습니까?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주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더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그의 기도, 역대하 20장 12절과 13절의 말씀. 우리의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신실한 요사밧 왕이 모든 여인들과 모든 아이들까지 성전에 모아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무엇을 고백합니까? 하나님이여, 우리를 치러 오는 이 무리를 인하여 우리는 아무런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줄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여, 오직 우리가 하나를 결정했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보나이다. 큰 위기와 어려움에 직면하여 오직 주만 의지하리라, 주만 바라보리라 결정한 요사밧과 유다 백성들. 이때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의 마음을 감동하여 들려주신 말씀이 이것이에요. 역대하 20장 17절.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하나님만을 바라볼 것을 결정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속하였나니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며 구원하는 그 영광을 보라 라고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러자 다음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압과 암몬 그리고 세일산의 이 에돔 족속 3개 연합군으로 구성된 적들을 향해서 대열을 지어 나갈 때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서로 의논하여 무엇을 결정한지 아십니까? 21절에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온 백성들이 노래하는 사람들에게 예복을 입혀서 군대 앞에 행진하게 하여 이 찬송을 부르게 한 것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를 찬송하며 감사를 선포하게 한 거죠. 그리고 성경은 이런 말씀을 들려줘요. 22절과 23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위기 가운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만을 의지하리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리라 결정하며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올려드리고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를 찬송하고 감사를 선포할 때, 그 찬송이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 복병들을 일으켜 적들 사이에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더라고 하는 거죠. 3개 연합군들 사이에 자중지란이 일어나면서 모압과 암몬 군대가 서로 힘을 합하여 세일산 에돔 족속을 쳐버리고, 에돔을 친 후에는 다시 모압과 암몬이 서로를 향해서 적대감을 가지고 서로를 쳐 죽이더라고 하는 거죠. 이 전쟁을 통해 남유다 백성들은 총 한 번, 칼 한 번 쓰지 않고도 오직 하나님의 개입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전리품을 거둔 데만 사흘이 걸리는 큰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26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감사를 노래하고 감사를 찬송하고 감사를 선포함으로 큰 위기와 사망의 골짜기가 생명과 승리의 골짜기로 반전이 되고, 그 골짜기는 새로운 이름 하나를 갖게 됩니다. 브라가 골짜기, 송축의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감사를 통해 전심으로 하나님을 송축함으로 위기가 승리로 변해버린 기적의 골짜기가 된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 그리고 세일산 에돔 3개 연합군의 침공처럼 걷잡을 수 없는 문제와 어려움들이 파도처럼 우리의 인생을, 가정을, 기업을, 신앙을 위협하며 점점 우리를 협공하여 골짜기로 몰아가는 그런 위기를 맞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 골짜기를 돌파할 수 있을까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를 노래하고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를 선포함으로 위기와 사망의 골짜기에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우리들의 삶의 현장이 브라가 골짜기, 송축의 골짜기로 변하는 그 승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